너무 머리 굴리고 막 분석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자 했던 게 좀 먹혔던 것 같아요.
어, 그
취미생활 동안 처음 시작한 거지.
음,
저희가 제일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연민이거든요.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불쌍해, 이런 생각이 사실은 저는 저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슈퍼스타를 모셨습니다. the-edit. <laughs> 와, 텐션이 달라. 아니, 아,
되게 낮춘 건데?
약간
진짜요?
네.
남의 채널에 가서 너무 나대지 않으려고.
약간 지적인 채널이니까 구독자분들의 스타일에 맞춰서 교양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부터 해볼까요?
와.
네, 안녕하세요. the-edit 에디터 H.
에디터 A입니다.
회사 생활을 되게 만족스럽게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나만의 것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창업을 하게 됐다고.
직장 생활 사실 만족하고 일도 굉장히 충만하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회사를 누구나 퇴사하게 될 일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랬을 때 정말 나만의 것을 하고 싶어 라기보다는 이직을 하고 싶은 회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의 것을 만들겠어 라기보다는 조금 더 순진한 게 이혜민 에디터를 데리고서 세상에서 제일 예쁜 미디어를 만들어보자 이러면서 시작을 했던 거에 사실 더 가깝거든요. 이게 창업이라는 개념도 솔직히 말하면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창업인 줄 모르고 시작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기획력을 행동력이 앞질러 간 거죠.
아,
맞아.
아,
그리고 약간 특별하게 엄청나게 기획력을 갖고 시작한 게 아니고 그냥 오히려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순진한 생각에서 했기 때문에 더 잘 될 수 있지 않았나.
네. 음,
너무 머리 굴리고 막 분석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자 했던 게 좀 먹혔던 것 같아요.
어, 그
취미생활 동안 처음 시작한 거지. 근데 저는 오래 일할 생각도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예쁜 거 만든다고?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
잠깐? <laughs> 그러다가 나는 취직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대요.
한 6개월 정도 하다가 잡지사로 가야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음,
나중에 고백했지.
그래서
근데 왜 그 혜민님한테 같이 하자고 한 거예요?
같이 일을 했었잖아요.
네.
약간 장난스럽게 말하자면 그때 같이 잘 합이 맞았던 이제 직장 후배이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엔 조금 겁도 나고 <laughs> 얘가 250만 원 <laughs>
음,
그러니까 돈도 내고.
자본금도 내줬으면 좋겠고 옆에서 정신적인 지주도 돼줬으면 좋겠고 이랬는데 이제 사실은 제가 동업을 하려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게 저는 동업을 권하지 않아요.
<laughs>
제가 굉장히 이상적이고 완벽한 동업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게 되게 판타지라는 걸 알거든요.
음, 음,
저희는 일을 하면서 만났어요. 여러분, 연인과 동업하지 마시고 친구랑 동업하지 마세요.
음, 음.
저희의 우정의 베이스에는 서로의 일에 대한 신뢰가 깔려 있거든요. 혜민이가 너무 대단해서 경화가 일을 너무 잘해서가 아니고 저 사람은 일을 절대 허투루 하지 않아. 내가 하는 것만큼 똑같이 일해. 그리고 나보다 더 일을 적게 하기 위해 꾀를 쓰지 않아. 서로가 서로의 눈치를 보고 서로가 서로 아씨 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면서 똑같은 텐션으로 노예처럼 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었던 거지.
아, 그러면 그 디에디트는 지금 현재 경제적으로 되게 자리를 잡았잖아요. 그러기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우리 얼마나 걸렸지?
굳이 따지자면 1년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초반에는 저희가 워낙 돈에 구애받지 않고 일했어요.
처음에 진짜 가난했거든요. 왜냐면 500만 원이 저희 체크카드 통장에 있는데 둘이서 맨날 사무실도 없어서 카페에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카페에서 이제 커피를 시켜야 되잖아요.
음.
근데 자꾸 눈치 없게 스페셜티 커피를 먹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그 500만 원 있는 체크카드에서 커피값을 내야 되는데 예를 들면 내가 스페셜티 커피를 먹고 싶어. 그럼 이걸 디에디트 통장에서 나가도 되나? 오늘은 내가 낼게. 약간 이렇게 되고.
혜민아 내가 낼게.
<laughs>
아.
내가 퇴직금이 좀 더 많으니까. <laughs>
맞아, 똑같은 이 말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면은 되게 그러니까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수익 활동이 1년 동안 거의 없었다고 하면.
놀랍게도 그런 순간이 또 단 한순간도 없었어요.
네.
매일매일 성장하는 게 너무 재밌고 내가 만든 어쩌면 동아리 같고 아까 소꿉놀이 같았던 그게
맞아.
음.
실체화되고 독자를 모으고 반응을 얻고 수익을 내고 브랜드에서 연락이 오고 포털에서 연락이 오고 이런 게 사실 너무 빨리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 초반 성장이 되게 빨랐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에 혼이 나가서 더 잘하고 싶고 더 잠을 줄이고 더 일하는 시간 늘리고 여기에 몰두해가지고 사실은 돈을 쓸 시간도 없었고
네.
맞아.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감각이 없었어요.
일주일 내내 일했으니까.
그 당시에는.
저는 사업하고 1년 동안이 제일 행복했고 정말 힘들었던 순간은 저희가 이 사업을 운영하고 2년, 3년쯤 됐을 때 번아웃 비슷한 게 오면서 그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컨텐츠를 되게 뭐랄까 에디터 개인의 취향이나 그런 캐릭터를 되게 많이 드러내는 컨텐츠를 만들잖아요.
음. 네네.
그렇게 하다 보면 저희 옛날에 뭐 연애사 이야기도 끄집어서 내서 얘기하고 3년 정도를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 더 이상 내 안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뭔가 채워지는 게 없이 계속 계속 꺼내다가 쓰기만 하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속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맨날 똑같이 새벽까지 여기서 야근을 하고 있는데 에디터 H가 되게 허망한 얼굴을 하고 그 말을 하더라고요.
음. 음.
혜민아, 나한테 이제 남은 문장이 없다.
어. 그 말 너무 슬프다.
네. 그 전형적인 번아웃의 증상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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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아, 우리 이대로 계속 갈 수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 이 사람이 여기서 쓰러지면은 지장이 온다. 빨리 얘를 달콤한 말로 치켜 세워야겠다. 그래서 거기서 얘가 딱 그런 거야. 그러면은 외국 가서 일하고 싶다고 했잖아. 뭐 한 달 살기 뭐 그거 하든가. 그래서 제가 그날 이 바보 같은 녀석이 톡 던진 말에
나 진짜 툭 던진 거였거든.
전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서 에어비앤비를 다 찍어와가지고 다음날 브리핑을 했어요. 내가 찾은 에어비앤비다.
약간 아차, 내 실수했다.
<laughs> 내가
아차차!
<laughs> 내가 입을 다 함부로 놀렸다.
<laughs> 그때부터 폭주기관차를 타고 칙칙 폭폭 이래가지고 떠났어요.
약간 이런 생각을 한 거지. 맞아.
그러고 두 달 있다가.
그래서 나온 게 어차피 일할 거라면 시리즈.
네.
대박이다.
맞아.
어떠셨어요? 근데 그래서 번아웃이 해결되셨나요?
번아웃이라는 말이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싫더라고요. 왜 그게 싫으냐면은 이 전까지는 번아웃이라는 개념으로 정의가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몰랐는데 그 단어가 이제 막 되게 유행을 하고 하는 순간 저 스스로 나 번아웃인가 봐. 나 진짜 번아웃인 것 같아. 더 못하겠어. 하고 자꾸 약해지는 거예요. 저희가 제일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연민이거든요. 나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불쌍해. 이런 생각이 사실은 저는 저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해결할 방법이 없는 채로 진단명만 생기니까 내가 더 힘든 것 같고 내가 너무 더 막 가련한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진짜 힘들고 이게 번아웃이다라는 느낌이 올 때 새로운 기획을 해서 더 세차게 내 인생을 끌고 가서 <laughs> 성취감을 이제 획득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진짜 힘든 게 사실 몸이 더 고달프기는 하지만 내가 더 여기에 도태되고 있다, 내가 가라앉고 있다라는 느낌이 나를 잠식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럴 때 뭔가를 거세게 나를 갈아 넣어서 해냈어라는 성취감을 느끼면은 너무 힘들어서 생각할 겨를이 없이 지나가더라고요. 이게 반드시 좋은 방법이라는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 말인데? 그러니까 해결책은 없으면서 진단명만 있다는 말이 번아웃이라고 자기 연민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게 너무 좋은 말 같아요.
너무 꼰대 같은 말이었나?
아니, 아니.
<laughs> 걱정돼.
<laughs> 굉장히 인사이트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그러니까 선후배로 만났지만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챙겨주고 <laughs> 이렇게 잘 맞는 동업자를 찾기도 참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뭔가 팁이 있을까요?
되게 에디터 H는 약간 되게 풀악셀을 밟는 사람이에요. 항상 자기가 조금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찾고 거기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인데 저는 그거에 비하면은 약간 조금 더 조력을 해주는 게 더 잘 맞거든요.
정리를 좀 해줘요. 어떻게 하냐면 아이디어를 제가 혜민아, 나 어저께 자려고 그러는데 신이 내렸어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아 뭔데 뭔데 <laughs> 맞아, 어저께도 <laughs> 잡신 아니냐고 신께서 이렇게 말하셨어 이러면은 이제 노션에다 정리를 해줘.
잡신 아니야? 진정해.
나는 노션은 계정만 있어. 저는 정리를 안 해요. 아무것도.
풀악셀을 밟는 에디터 H가 운전석에 서고 저는 약간 기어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가끔 브레이크를
누가 보면 운전면허 있는 줄 알겠어. 무면허예요.
기어를 바꾸거나 <laughs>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밟는 정도.
음양의 조화라고 할까요?
<laughs> 확실히
맞아.
그런 사람인 거네요.
이쪽이 음이긴 하죠.
아, 그렇죠.
<laughs> 우정이랑 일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네.
네.
이제 둘 다 좋을 수만은 없을 것 같은데 이 관계의 밸런스를 유지하는데 그거 어떻게 이렇게 좀 하세요?
네. 근데 저는 이 관계에서도 관계의 밸런스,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관라벨.
관라벨? 뭐 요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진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짜 12시간 이상을 붙어있고 대화를 정말 많이 하는 편이어서 주말 동안은 각자 개인의 시간이 있다는 걸 굉장히 존중하고 정말 정말 급한 일이 아니면은 연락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네. 네네.
스토리로 그냥 생사 정도만 확인하고, 그리고 만약에 되게 급하게 연락을 해야 되는 일이 있어도 혜민아 미안한데 라는 꼭 excuse를 하고 시작을 해요. 같이 일하는 관계에서도 어느 정도는 내가 모르는 개인의 영역이 있다는 걸 좀 존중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네. 회사에 소속돼서 에디터로 일할 때랑 지금 나와서 일할 때랑 어떻게 좀 변했나요?
네. 가장 달라진 거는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 내 컨텐츠의 가격을 내가 매길 수 있다는 거. 그전에는 내가 쓰는 원고가 과연 얼마일까? 이런 것들에 대한 가격을 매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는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기가 만든 결과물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제가 한 거는 이 정도 가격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네. 네. 음. 음.
프리랜서를 시작하거나 크리에이터를 시작한 친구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거예요. 아, 이걸 얼마를 받아야 되지? 왜 더 요구를 하지? 이거에 대해서 더 비용을 청구할 수 있나? 이걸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음.
왜냐면 우리가 약간 돈에 대해서 말하는 게 조금 천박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 연봉 협상할 때도 사실은 아무도 분명하게 저는 월급이 정확히 얼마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말해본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그쵸.
넌 돈 때문에 회사 다니니? 네.
그러니까 이게 프로는 자기가 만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기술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당연하죠. <laughs> 음.
그러니까 이걸로 나는 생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요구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고 일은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냥 재밌어서 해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죠. 이런 식의 행동보다는 나는 이걸 하는데 내 가치는 이 정도고 그러니까 이 정도 주셔야 돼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그 일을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일을 조금 효율적으로 하는 생산성을 좀 높이는 그런 루틴이 좀 있을까요?
사실은 정답을 드리긴 어렵거든요. 사람마다 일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저에게도 비효율성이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첫 번째로 가장 쉬운 거는 저는 무조건 수많은 일이 밀려있을 때 하기 싫은 것부터 해요. 그래야 일하는 속도가 나요. 왜냐면은 이제 뒤로 갈수록 힘이 빠질 텐데 힘이 빠졌을 때 좋아하는 걸 그나마 해야 이게 좀 이렇게 받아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싫어하는 것부터 빨리 쳐내야 마감을 어기는 일이 없다가 철칙이고요.
음.
두 번째로는 이거는 사업을 좀 오래 하면서 깨닫게 된 건데 업무에서 가장 비효율적인 거는 이 회사의 이제 대표인 사람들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비용을 써서 해결할 수 있다. 혹은 어떤 거를 포기하면 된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이제는 저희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방향으로 되도록 선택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게 계속 쌓여서 모든 비효율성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왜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결국.
맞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누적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조금 더 피할 수 있을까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만 조절 잘해도 효율성은 훨씬 올라가니까 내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버리는 시간과 비용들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씨발 비용이라고. <laughs> 씨발 시간도 있거든요.
맞아,
아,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laughs> 그쵸?
예.
아, 안 해. 나 TV나 볼래. 누워있을래. 이러고 그 버리는 시간이.
그건 고칠 수도 없어. 근데
<laughs>
맞아.
이제 미리 사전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되고
맞아.
근데 스트레스 관리하는 좀 그런 거 있어요?
집 청소를 해요. 그러니까 저는 저의 인생이 되게 지금 사업을 하고 이러면서 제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배워가고 있거든요.
오. 음. 네.
그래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을 일부 정도 남겨놓으려고 하는 게 그게 저에게는 제가 독립한 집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녁에는 야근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저녁 시간을 알차게 쓰는 건 저한테는 좀 사치더라고요.
음.
대신에 출근 시간보다 1시간 정도 일찍 일어나서 그 1시간 동안 뭐 대단한 걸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뭐 집 청소도 하고 지난밤에 설거지도 하고 혹은 뭐 가볍게 운동도 하고 그 1시간을 짜임새 있게 쓰는 게 내 하루에 24시간 중에서 적어도 이 1시간만은 내가 온전히 내 힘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만약에 너무 바빠서 그 1시간이 안 나서 며칠 동안 집 청소를 못하고 집이 엉망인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너무 집에 들어가기 싫을 것 같아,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진짜 그러니까 일 많이 하니까 진짜 방 청소할 시간도 없어가지고 막 너질러해지잖아요.
음. 어.
근데 진짜 일주일에 하루만 딱 한 시간이라도 잡아가지고 그걸 할 수 있는 시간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되게 작은 성취감을 얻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작은 성취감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내 인생은 어차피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고 엉망진창이니까.
음. 맨날 뭐 일이 터지고 막 새로운 게 생기고.
예.
이만큼은 나는 내일도 12시에 퇴근할 테니까.
어.
<laughs> 책 하나 쓰시죠. 나는 오늘도 12시에 퇴근한다.
역시 베스트셀러 작가라서 그런지.
아, 그러게.
근데 둘이 써주시면 안 돼요?
아유.
와.
우리는 오늘도 12시에 퇴근한다.
그거 쓰면 새벽 2시에 퇴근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일을 던져드리네요.
아, 네.
<laughs>